안녕, 이알에듀 논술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교재 노인과 바다 칠십이 쪽 일곱째 줄부터 칠십육 쪽 둘째 줄까지예요. 오늘 내용은 어땠나요? 재미가 있었나요? 사실 노인과 바다가 우리 친구들 보기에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책은 아닐 거예요. 고전이기도 하고 표면적인 내용도 그냥 낚시 얘기만 있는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노인과 바다는 단순히 물고기만 잡는 낚시 얘기는 아니에요. 그 안에 우리의 인생이 잘 녹아 있어요. 성공, 실패, 희망, 절망, 겸손, 교만, 신뢰, 불신, 우정, 인정, 열정, 좌절 등 우리 인간의 희로애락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 얻게 되는 삶의 지혜가 담겨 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학창시절 꼭 읽어야 하는 필독서가 된 거예요. 더욱이 여러분들은 이알에듀 학습을 통해 노인과 바다를 반복해 읽으면서 더 재미있게 그리고 더 알차게 읽어가는 중이고, 이알에듀 학습을 하지 않는 학생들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배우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매우 재미있는 책은 아닐지 몰라도 세계적인 명작을 잘 배우고 있다는 생각으로 우리 친구들 힘내서 끝까지 잘 완주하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읽은 오늘 본문 내용을 한번 요약해 볼까요?
요약을 잘 마쳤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요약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했어요. 물고기에게 끌려가면서 바다에 떠있는 모자반 속 해초를 보며 무언가를 생각하고 날아온 새에게 말을 걸기도 하다가 갑작스럽게 움직인 물고기 탓에 손을 다친 뒤 다랑어를 먹어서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 다랑어를 손질하는 노인. 어떤가요? 여러분 요약문 밑에 선생님 요약문을 잘 옮겨 적고 함께 비교해 보세요. 먼저 덕. 덕은 도덕적, 윤리적 이상을 실현해 나가는 인격적 능력, 그리고 공정하고 남을 넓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나 행동, 또 베풀어준 은혜나 도움을 말해요. 그리고 망정. 망정은 괜찮거나 잘된 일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랬기에 망정이지, 뭐뭐 해서 망정이지, 이런 식으로 쓰곤 하죠. 다음은 당혹. 무슨 일을 당하여 정신이 헷갈리거나 생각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몰라함 또는 그런 감정을 뜻하고요.
다음은 우둔. 우둔은 어리석고 둔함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다음은 파동. 파동은 물결의 움직임, 그리고 공간의 한 점에 생긴 물리적인 상태의 변화가 차츰 둘레에 퍼져가는 현상을 말해요. 다음은 요동. 요동은 흔들려 움직임 또는 흔들어 움직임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쐐기. 쐐기는 물건의 틈에 박아서 사계가 물러나지 못하게 하거나 물건들의 사이를 벌리는 데 쓰는 물건을 말해요. 쐐기는 나무나 쇠로 만들 수 있는데 아래쪽을 위쪽보다 얇거나 뾰족하게 만들어 사용하죠. 여기서 사계는 아마 들어본 사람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사계는 상자 따위의 모퉁이를 끼워 맞추기 위해서 서로 맞물리는 끝을 들쭉날쭉하게 파낸 부분 또는 그런 짜임새를 말해요. 오늘의 문장 교정. 어, 오늘도 재미있는 문장 교정 시간이 왔습니다. 먼저 화면 속 문장을 공책에 잘 옮겨 적고 적절한 시간 안에 같은 뜻의 다른 문장으로 고쳐보세요. 잘 고쳐봤나요? 오늘은 좀 기네요. 그래서 칠판 글씨를 좀 작게 적었어요. 그래도 잘 보이죠? 이 문장은 어떻게 고쳐볼 수 있을까요? 누런이라는 색깔을 달리 쓰는 건 어떤가요? 그런데 색깔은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 다른 단어로 나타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비슷한 색으로 느낄 만한 어떤 물체나 이미지로 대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다 그러면 개나리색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선생님은 이건 그냥 누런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대신 단어 위치를 바꾸거나 내용을 좀 단순하게 바꾸는 건 어떨까요? 어, 낚싯줄에를 해초가와 걸려 사이로 옮기고 그 뒤로 이어지는 내용을 조금 더 간단하게 바꾸는 거죠. 그건 역시를 그것이 위치를 좀 바꿔서 물고기에겐 짐이 될 뿐임을 노인은 알았고 그래서 좋았다. 이렇게 말이죠. 그럼 한번 고쳐볼까요? 여기 어, 누런 해초가 어, 이걸 먼저 할까요? 누런 해초가 요 낚싯줄에를 요로, 이쪽으로 옮기는 거죠. 여기에 누런 해초가 낚싯줄에 걸려 있었지만 그것이 짐이 될, 여기는 짐이 될 뿐임을 요, 요 부분을 이렇게 줄였어요. 짐이 될 뿐임을 물고기에게는 뭐 물고기에게는 그것이도 되고 그것이 물고기에게는 로 바꿔도 좋겠죠. 그것이 물고기에게는 짐이 될 뿐임을 노인은 알았고 그래서 좋았다. 어때요? 정리해보자면 누런 해초가 낚싯줄에 걸려 있었지만 그것이 물고기에게는 또는 물고기에겐 요 사이로 넣는 거죠. 이 역시를 빼고 이 역시를 빼고 그것이 물고기에겐 짐이 될 뿐임을 노인은 알았고 그래서 좋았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어, 여러분의 교정문과 비교해 보세요. 그럼 다음 문장. 화면 속 문장을 공책에 잘 옮겨 적고 적당한 시간 안에 같은 뜻의 다른 문장으로 고쳐보세요.
어, 이번 강교정 문장들이 다 기네요. 어, 이 문장은 또 어떻게 고쳐볼 수 있을까요? 이 싸움이 끝날 때까지는 그냥 두고요. 본격적인을 싸움다운으로, 싸움다운으로, 시작하기도는 뭐 시작되기도로 바꾸는 건 어떨까요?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불만스러웠다로 바꿔보고요. 뭐 의미상 대체해도 괜찮은 단어들이죠. 그리고 어, 난개, 상처가 난개에서 난개는 나서로 고쳐보죠. 그럼 문장을 정리해 볼까요? 어, 이 싸움이 끝날 때까지 써야 할 손인데 여기에 쉼표 한번 넣어주죠. 본격적인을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하기도 전에, 이거는 싸움다운 싸움이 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싸움다운 싸움. 그러니까 제대로 싸움이 시작하기도 전에 라는 의미죠. 싸움이 시작하기도 전에도 되지만 시작되기도 전에, 싸움다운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상처가 나서, 요것은 난개는 나서, 노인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이것을 마음에 들지 않았다. 이것을 불만스러웠다. 이렇게 고쳐보는 거죠. 어떤가요? 어, 정리해서 보면 이 싸움이 끝날 때까지 써야 할 손인데 싸움다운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상처가 나서 노인은 불만스러웠다. 어떤가요? 여러분이 고친 문장과 함께 보면서 어떤 교정이 더 나은지 비교해 보세요. 오늘의 수강생 교정문이에요. 어, 물고기에게는의 끝을 에겐으로 줄였네요. 어, 낚싯줄에를 낚싯줄엔으로 고치고 물고기에게는의 끝을 에겐으로 줄였어요. 이것도 일종의 교정이에요. 그리고 좋았다를 만족했다로 표현한 것, 어, 괜찮아요.
그런데 누런 해초가 물고기에게 짐이 될 수 있음을 말해주는 방식에서 두 문장이 약간의 차이를 보여요. 원래 문장이 노인의 판단을 빌려서 표현한 문장이라면 수강생의 교정문은 노인과 상관없이 저자의 설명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문장에 미묘한 차이가 생겼어요. 어, 문장을 한 두어 번 반복해 읽으면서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차이도 느낄 수 있고 선생님이 말한 그 설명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문장을 교정하다 보면 문장을 보는 실력이 쑥쑥 올라갈 거예요. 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길을 가다 보게 되는 전단지나 현수막 문장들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이렇게 쓰면 더 좋았을 텐데, 저 문장은 괜찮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여러분의 글솜씨는 탄탄해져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 교정 시간, 그리고 직접 손으로 고쳐보는 이 문장 교정에 늘 성실하게 임해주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알겠죠? 그럼 오늘 교정학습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주목 이 문장이에요. 물고기야, 너를 사랑하고 정말 존경한다. 하지만 오늘이 가기 전에 나는 너를 죽일 계획이란다. 우리 교재 노인과 바다 칠십이 쪽 열째 줄에서 열한째 줄에 이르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에서 생각해 볼 내용, 즉 키워드는 자연관, 자연이 주는 혜택, 인간과 자연이에요. 이 키워드들을 활용해 짧은 글을 지어보세요. 키워드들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도 되고, 이 단어들이 키워드가 될 만한 문장 또는 그런 이야기를 새롭게 짧은 글로 지어도 돼요. 주목 이 문장처럼 말이죠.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거니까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편하게 글을 써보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선생님의 설명과 비교해 보세요.
얼핏 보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할 수 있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감정과 죽이려는 감정은 서로 극과 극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실제 이 책 노인과 바다의 노인을 생각하면 노인의 이 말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노인에게 자연은 존중의 대상이기도 하고 또 활용의 대상, 즉 삶을 위한 수단이 되기도 하니까요. 자연에 대한 경외감, 그리고 사랑과 존경, 이런 감정 모두 진심이지만 노인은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삶 가운데 원래 인간이 자연을 활용하며 살게 지어진 존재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한 그 섭리에 순응하는 거죠. 죽인다는 표현이 좀 거칠어서 그렇지 어부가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따라서 이 두 가지 모순되는 감정이 실제로는 모순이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실제 우리는 자연에서 많은 혜택을 받으며 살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런 혜택을 받으려면 정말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고 존중해야 해요. 자연을 훼손하거나 적정 범위를 넘어서 남용한다면, 그러니까 너무 막 쓰면 우리는 자연에서 더는 혜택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인간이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면서 살 때, 그때 자연이 주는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이건 변함없는 진리예요. 이 진리를 꼭 명심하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알겠죠? 어때요? 여러분이 쓴 글 내용과 선생님 설명이 비슷한가요? 혹시 다르다면 다른 부분이 뭔지 확인해 보고 다른 부분이 틀리지 않은 내용인지 판단해 보세요. 그리고 틀리지 않다면 생각의 폭을 넓히는 재료로 활용하세요. 그럼 오늘 이알에듀 논술 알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